부추를 놨습니다. 부추 위에 오이 올렸습니다. 고춧가루 들어갔습니다. 마늘 새우젓 들어갔습니다. 식초, 사과식초입니다. 조금 넣겠습니다. 설탕 들어갔습니다. 깨 들어갔습니다. 참기름 좀 넣습니다. 맛술 넣겠습니다. 맛술입니다. 딱 넣고, 예, 까나리 액젓을 조금 넣겠습니다. 조금 넣습니다. 예, 버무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싹 묻혀놨습니다. 예, 먹어보니 간이 딱 맞네요. 예, 삼겹살이나 이런 거와 곁들여 예, 드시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부추, 오이, 예, 겉절이 무침 되겠습니다.